두둥. 여러분, 제가 드디어 진짜 사고 싶은 소파 겸 의자로 쓸만한 제품이 있었는데 이케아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한국에 들어오지 않고 들어오지 않고 들어오지 않고 해서 제가 이케아 직구한 상품이 드디어 왔습니다. 원래 여기 안방에 소파 하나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좀 마음에 안 들고 너무 칙칙한 것 같아가지고 플러스 이걸 보자마자 제가 반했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이거를 기점으로 좀 푸르푸르 알록달록하게 집을 좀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약 삼 개월간 인테리어를 미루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 일단은 한번 이렇게 쓱 닦아주고요. 또 물 건너오신 분인데 얼마나 이 더러운 것들을 많이 겪고 오셨겠어요? 잘 닦아드립니다. 이거는 이케아 디블링의 제품인데 얘가 진짜 나오자마자 품절 사태. 그리고 들어오질 않아요. 이월 초에 들어온다 했다가 이월 중순에 들어온다 했다가 이월 말에 들어온다 했다가 삼월 초에 들어온다 했다가 소비자를 이렇게 갖고 놉니까? 아유, 운동해서 어디다 쓰냐. 가구 조립하는 데 쓰지. 오, 쉬워? 아, 귀여워. 아, 힘들어. 아, 됐다. 헐. 헐! 미쳤다. 이렇게 일단 자리를 잡아놓고 이제 또 러그랑 뭐 여 주변에 필요한 것들 또 살 거거든요. 그때 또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또 택배가 막 도착해가지고 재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뜯어야겠어. 오! 강렬해. 엄청나게 강렬한. 와우. 와우. 아, 예쁘다. 얘는 일단 이 소파 옆에 둘 거고 약간 스툴 느낌으로 그래서 일단 두고 일단 다 뜯자. 얘는 진짜 초강력 귀여운. 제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샀거든요. 그동안 못했던 인테리어를 드디어. 진짜 귀엽다. <laughs> 여기 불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가 노래지거든요? 계란 후라이 조명이에요. 근데 얘는 여기에 이제 그 무선 충전 패드고 여기에 이렇게 딱 올려두면은 계속 충전이 돼요. 하기 전에 일단 충전을 좀 해놔야겠다. 이것도 완전 귀여움이야. 이렇게 정성스러운 포장까지. <laughs> 하트러그예요. 귀엽죠? 이것도 다 쓸 데가 있답니다. 일단 얘는 또 뭐지? 쿠션 커버 샀습니다. 어우, 어우야, 아 힘들다. 일단 러그고요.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러그인데 얘는 그래서 안방에 깔 건데 그럼 일단 안방에 걸 빼야겠는데 다? 아씨, 벌써 지치네. 자, 이동하실게요. 이동하실게요. 이동하셨어요. 아, 어, 야, 눈 아프다, 야.
내가 바보지. 지금 그 와중에 얘가 점점 노래지고 있어요. 보이시죠? 점점 노른자가 돼가고 있어. 익는 중. 일단 이렇게 됐고 <laughs> 귀엽네. 탁 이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얘도 한번 지지할 수 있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깔아줄 거예요. 어, 귀엽다. 괜찮은데? 다음은 쿠션. 또 색깔 바꿔주려고요. 어울리는 색깔로. 갈겨봤는데 어울려야지 뭐. 좀 저희 집이 전체적으로 지금 색깔이 없는 사건이어가지고 안방을 원래 제일 아늑하게 꾸미려고 했었으니까 이렇게 장난꾸러기 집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좀 꾸며보자 싶어가지고 거시기 했고요. 쿠션 색깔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laughs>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둘 거고, 그래서 보면 딱 여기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책 보는데 이렇게 살짝 다리 올리고 이렇게 책 읽는 그런 느낌. 됐어. <laughs> 아, 미쳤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밝기 조절도 됨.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포스터도 하나 두면 얼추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귀여운데? 자, 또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오늘 아주 대결전의 날이야. 일단 제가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턴테이블을 주문을 해가지고 가장 기대되는 것이 이것이기 때문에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저는 사실 턴테이블 그리고 어떤 음악적인 이런 제 취향을 온전히 제 집에 담고 싶어가지고 아, 이 부분이 가장 기대가 많이 됐었거든요. 아, 아. 근데 어쨌든 제가 또 이 턴테이블 쪽에는 아직 그 입문자이다 보니까 그냥 좀 입문하기 좋은 걸로 이제 오디오 테크니카 제품을 많이 사용해서 저도 우선은 이걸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gasps> 와우! <laughs> 너무 좋아. 매끈매끈해. 아, 대박. 아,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조리 끝! 오, 엄청 간단한데? 일단 여기에다가 둘 거여가지고 여기를 좀 치워줘야 돼. 일단 치워. 아, 설렌다. 한바탕 닦고 됐고, 자, 여기 주인님 가십니다. 오, 좋아. 자, 참고로 요거는 블루투스 제품이기 때문에 있는 걸로 연결을 해봐야겠어. 됐다, 됐다. 아씨. 아, 잠깐만, 나 떨려 이제. 제가 또 이제 또 야심차게 준비한 것. 제가 해외여행을 가면은 항상 엘피 샵을 가서 있는지 물어보는 곡이 있거든요.
미국 갔을 때도 없었고, 그리고 호주 갔을 때도 없었고, 뭐 대만 갔을 때도 없었고, 다른 유럽 갔을 때도 없었고, 이번에 스페인 가서도 없었고, 파리 가서도 없었는데 이게 국내에서 오리지널 에디션을 딱 갖고 계신 사장님이 계셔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것 때문에 이 턴테이블을 안 사고 있었던 것도 있어요. 왜냐면 엘피를 사게 된다면 가장 먼저 듣고 싶은 노래가 이거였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이렇게 조금씩 미루고 있었는데 하, 약간 심장 떨린다. 아, 그래서 이거를 와, 대박이다. 그래서 얘를 먼저 벗겨주고 이렇게 꽂아요. 아, 아! 이 다음 노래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한테 들려드립니다. 아, 이제 나오겠다. 플레이어라는 밴드의 Come On Out이라는 노래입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영국계 미국인 그런 밴드인데 엄청 활동을 짧게 했어요. 그래서 한 천구백칠십 년대 완전 후반쯤 활동을 시작한 밴드여가지고, 그리고 엄청 짧게 활동을 해서 지금 시기에는 이제 시중에 많이 남아있지가 않아서 정말 구하기가 힘든 밴드예요. 아, 이제 나온다. 대박, 대박. 아, 아, 아. Just don't waste the time. Baby, come back. Any kind of fool could see there was something, everything about you.
All day long, wearing a mask of
Baby, come back. There was something, everything about you. 아, 아, 사실 눈물 날 뻔했어. 에, 진짜로. 이렇게 엘피 턴테이블 개봉기 마쳤습니다. 다른 노래들도 다 엄청 좋아요. 아, 기분 너무 좋아버렸네. 그래서 안 들을 때는 사실 이거 진짜 소중하게 모셔야 돼. 진짜 죽을 때까지 아무한테도 안 팔고 절대 안 버릴 거야, 이거는. 진짜로. 그래서 이제 조만간 또 엘피샵 투어도 좀 가보려고요. digging하러 가야지. 제가 지금 이게 아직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선반을 사거나 rack을 사기에는 조금 아직은 아가라서 수납할 수 있는 거를 또 샀거든요. 이케아에서 요거 샀어요. 요거 원래는 냅킨 거치대인데 요거 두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접어서 여기 이렇게 두는 거예요.
어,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저의 음악 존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좋은 스피커로도 바꿀 예정이고, 일단은 아직 제가 입문자니까 일단 이렇게 구성을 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다음은 제가 또 이케아에 가가지고 원래 살 계획이 없었는데 있긴 했어. 근데 이 제품을 살 계획이 없었던 거지. 조명을 하나 또 뚝딱 구매를 해왔거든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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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뭐 일단 요렇게 생긴 제품을 샀는데요. 자, 이제 또 만들어 봅시다. 아이. 아니 원판을 돌리라는데 원판이 무거운데 어떻게 돌려요? 아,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지금? 발로 된다 된다. 열고 꽂고 됐쥬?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오케이. 에? 아, 에? 이게 돼? 아, 진짜 스불제야. 아우씨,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얘는 또 왜 위에 보고 있어? 얘 위에 보고 있는 거 맞아? 아, 그래. 오케이, 됐어요. 엥? 저기요. 오케이. <laughs> 이건데? 이제 그냥 무드등으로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벽으로 비추고, 아니면은 뭐 책 읽을 거다 할 때는 이렇게. 완전 분위기 있는데? 개쩌는데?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저 포스터만 바꿔주면 끝이에요. 예쁘다. 다 잘 산 것 같아. 자, 이제 대망의 요 제일 큰 거 두 가지 갑니다. 아, 두렵다. 얘는 옷방에다 둘 좀 큰 서랍장인데, 제가 저 행거만 있다 보니까 빤스나 뭐 양말 아니면 큰 옷들, 자질구레한 것들을 좀 정리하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사야지 사야지 하고 맨날 미루다가 드디어 샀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난이도가 꽤 있을 거란 말이지. 두렵고 배고파요. 아, 당 떨어지는데? 이런 거는 처음에 세팅을 잘 해놓고 시작해야 돼. 아, 여러분, 그리고 이케아 갈 때 이렇게 저처럼 큰 거 살 거면은 필히 누구 데리고 가세요. 저 이거 혼자 오늘 들고 오다가 진짜 잠깐 저 세상 갔다 왔거든요. 꼭 필히 누구 함께 가고, 진짜 그날은 엄청나게 맛있는 걸 대접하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같이 가야 돼. 아, 아, 씨, 망했다. 언제 다 하냐? 와, 아, 진짜 이게 개무거워. 삼십 킬로그램야. 아.
아씨 힘들어. 한 바가지네 뭐가. 자, 해보자. 와, 이렇게 어려운 거 어떻게 해. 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거 맞아? 아니 몇 단계야? 스물아홉 단계? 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다 짝이 있어 또. 뭐야. 중단. 너무 어려워. 와, 지금 일 단계부터 이렇게 헤매면 나는 어떡하냐. 난 글렀다 진짜. 갑니다. 이제 한쪽 다 했습니다. 이십 분째. 나 이거 오늘 다 할 수 있을까? 큰일이네. 드디어 뭘 꼈다. 어딘데? 여기? 오케이. 진짜 뒤지게 힘들다. 와. 이거 약간 이케아 제품 중에서도 약간 난이도 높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진짜 그냥 조립 그거 했어야 돼. 말이 안 돼. 그래도 벌써 육 단계예요. 한 시간 걸려가지고. 많이 했어, 많이 했어. 그래도 또 킹받는 게 어려운데 그대로 하면 또 돼. 어, 나 왜 여기 갇혔어? 그 와중에 또 닦는 건 포기 못해. 아니, 옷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끼워요? 네. 여러분, 제가 너무 엉덩이를... 어머, 죄송합니다. 아, 아씨. 아. 이거 이제 세 개 더 만들면 되거든요? 마지막 서랍. 와, 이거 지금 두 시간 반째 하고 있거든요? 이케아 제품 함부로 사면 안 돼. 다음에는 피비 조립 서비스를 신청하겠습니다. 괜히 전문가들이 있는 게 아니야. 옮기자. 되네, 이게? 잘 되네. 아. 되네, 이게? 아. 지금 두 시간 반에 걸쳐서 완성했습니다. 잠시 저는 그러면 여기 꾸밀 때 다시 나타나도록 할게요. 그래서 서랍장에 여기는 이렇게 잠옷존, 잠옷은 깨끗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속옷존, 여기는 이제 좀 두꺼운 옷들 이렇게 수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방에 꾸밀 것들이 또 와가지고 어김없이 또 해봅니다.
우와. 우후. 오, 거울을 샀습니다. 제가. 빠질 수 없잖아요? 거울? 약간 이렇게 닦아주고. 근데 이게 거울이 조금 커버리긴 한데 괜찮아. 건들지 않으면 돼. 커버리라는 평가가 많았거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니 거울이 저기 현관문 쪽에 있긴 한데 너무 작아가지고 좀 불편했거든요. 또 이제 현관문 쪽에 뭐 이것저것 쌓아두고 그럴 일도 많으니까 오오티디를 찍는데 약간의 그 불편함이 있었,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옷방에서 거기까지 가야 되니까 또 옷을 입고 바로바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좀 더 들어야 되겠네. 됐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거울존. 핫! 귀엽죠? 여기는 이제 좀 큰 화분을 둬볼까 싶어요. 사진 찍을 때 같이 이렇게 찍힐 수 있게. 근데 일단은 요걸 둡니다. 그래서 일단 집 꾸미기를 얼추 마쳤는데요. 그래서 안방부터 좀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짜잔! 이렇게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의 안방이죠? 제가 정말 원했던 그런 느낌이에요. 앉아가지고 쉬면서 따뜻한 분위기에서 책도 읽고 티비도 보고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렇게 계란 후라이 조명도 딱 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안방은 완성을 해보았고요. 나가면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가보면은 제가 원하는 이런 분위기를 좀 내보았고요. 저의 음악 감상 및 취미를 좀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안방으로 가면은 옷방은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보았습니다. 향수존이랑 그리고 향수인 척하는 저 데오드란트, 그리고 이케아에서 산 캔들이랑 이건 라브루케 방향제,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잘 두었습니다. 요거 서랍도 진짜 잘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 끝!